안녕하세요. 맛탐정쭈까네입니다. 오늘은 학창시절이 생각나는 분식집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이 시대에 가격까지 착하다고 하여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간판부터 오래된 세월이 느껴지는데요. 저기 앞에 보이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또와또와 분식집입니다. 위치는 제물포역에서 도보로 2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에 주차할 곳은 없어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10시 30분 정도에 도착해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내부 공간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옛날 학교 교실 분위기를 연상케 하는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온통 벽지에 낙서가 되어 있는데요. 추억의 낙서장이네요. 메뉴판입니다. 또와또와 분식집은 메뉴가 다양하고 가격이 정말 착한데요. 그 중에서 돈가스, 김치볶음밥, 라면 이 세 가지가 7,000원밖에 안 합니다. 기본 반찬입니다. 기본 반찬은 김치와 단무지 딱 두 개 나오는데요. 셀프로 가져와서 드시면 됩니다. 드디어 주문한 돈가스 세트 5번이 나왔습니다. 일단 라면부터 보자면 콩나물과 같이 끓여져서 나왔는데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 제일 맛있다는 말이 여기서 표현되네요. 정말 맛있게 보이는데요. 우리 쭈니가 먹을 수 있도록 그릇에 덜어줄게요. 그리고 금방 막 튀겨낸 돈가스 비주얼. 와, 정말 끝내주는데요. 수제 돈가스라고 합니다. 생등심을 사용하신다고 하고요. 돈가스 소스도 달달하면서 새콤하니 옛날 돈가스 스타일이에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고 여기 돈가스 맛집입니다. 다음에는 꼭 단품으로 시켜 먹겠습니다. 그럼 이제 라면부터 먹어볼게요. 라면에 콩나물이 들어가면 진짜 국물이 끝내주는데 여기에 계란도 풀어주셔서 정말 제 스타일의 라면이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쭈니도 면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얼큰하게 나와서 매워할 줄 알았는데 정말 잘 먹네요. 라면에 빠질 수 없는 김치. 센스 있게 김치 하나 먹여주겠습니다. 끊어. 저는 하나의 메뉴에 여러 개가 나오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여기는 딱 제 취향이에요. 단돈 7,000원으로 돈가스도 먹고 김치볶음밥도 먹고 라면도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같이 나온 김치볶음밥은 제 입맛에 약간 자극적이었지만 달콤한 돈가스와 같이 먹으니 단짠단짠의 조화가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라볶이도 주문했는데요. 라볶이는 쫀득한 쌀떡이 들어가져 있어서 맛은 맵지도 않고 적당하게 좋았습니다. 저는 어묵과 쌀떡을 한 번에 먹는 걸 좋아합니다. 떡이 통통하니 쫄깃해서 맛이 너무 좋았던 라볶이였습니다.
앙 해서 깨물어. 깨물어.
돈가스가 진짜 맛있는데요. 마지막 남은 돈가스는 우리 까니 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떡볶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는 맛있어요. 계속 들어갑니다. 아, 오늘도 정말 잘 먹었네요. 아이들과 함께 아빠의 학창시절 얘기를 하면서 먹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금방 다 먹었습니다. 저희가 추가로 라볶이하고 라면을 주문했는데요. 이걸 다 합쳐도 15,000원이 안 됩니다. 정말 가성비 좋네요. 학창시절 옛날 감성 그대로 유지해주셔서 추억까지 먹고 온 기분이었습니다. 배불리 먹어도 가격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는 분식집인 것 같아요. 또와또와 분식집, 이 가격 이 구성으로 오래오래 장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온다.
여기는 맛집 인정.